저희 안녕첫차에서는 차량 구매 후 문제 발생 시 대표인 제가 직접 해결합니다. 구입 후 AS가 걱정되신다고요? 6개월 5,000km 보증. 멀어서 오시기 불편하시다고요? 탁송 서비스를 집에서 받아보세요. 생방송 투데이 중고차 신고수, 히든아이, 시사직격, 출발 모닝 와이드, 전국에서 가장 안전하고 최고의 검수를 하는 안녕첫차에서 만나보세요. 저희 안녕첫차인데요. 이거는 사기거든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냥 이거 3자 사기 당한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예, 이거는 저희가 할 수가 없고 경찰 신고해야 돼요.
알겠습니다.
이건 그냥 중고나라 사기 있잖아요.
아, 네네.
그런 거 당했다고 보시면 돼요. 요거는 그렇게 판단을 하시면 되고, 이거는 제가 뭐 어떻게 사기를 치려고 마음먹은 거잖아요. 경찰에 신고를 하셔야 돼요.
아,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도움 못 드려 죄송해요. 이거 신고하세요.
네. 네.
본인 일은 아니시잖아요.
아, 제 일이에요.
근데 뭐 피해자 연락처 이건 뭐죠?
예. 아, 하나는 이제 그 피의자고요.
그럼 전화 안 받겠죠?
예, 전화 안 받죠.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이거 고장난 거는 제가 뭐 어떻게 해드릴 수가 없어요. 그 차를 혹시 어디서 사셨어요?
아, 사이트 보고 전화했는데요.
그러니까 어디 지역에서 사신 거죠?
파주요.
이거 몇 년식이에요?
21 년식이요.
아, 보증이 끝났구나. 근데 요거 문자 교환 있는 거는 성능 기록부에 안 나와 있나요?
음. 근데 그게 웃긴 게 저는 성능기록부를 확인을 안 했어요.
네.
근데 나중에 보니까 거기에 사인을 하더라고요, 성능기록부에도요.
선생님이 하셨어요?
아니, 제가 안 했어요. 다른 거속에서 알아서 했더라고요, 사인을요.
그거 갖다 민원 넣으시면 돼요. 성능 기록부 나 그거 못 봐갖고 딜러가 안 보여주고 자기가 사인했다. 예, 그거 하시면 되고, 뭐 다운 계약서 쓴 건 없나요? 썼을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지금 이분이
네. 일단 요 고장난 거는 제가 뭐 해드릴 수 있는 게 없어요. 저도 중고차 업하는데 체크불 들어와서 수리비가 1,000만 원이 나오든 2천만 원이 나오든 그 둘이서 알아서 해야지 제가 이걸 받아들이진 않아요.
예, 알고
맞죠?
차를 저는 솔직히 안 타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지금 상태에서 환불받을 길이 없고 고쳐서 타셔야 되고, 성능 기록부 교부 안 받은 거는 민원을 제기를 하셔야 돼요.
그냥
그다음에 계약서 혹시 안 가지고 계세요?
아. 계약서는 있어요.
차값 얼마 써 있어요? 그 계약서에?
1,700, 8,700.
선생님 그 차 얼마 주고 사셨는데요?
차값만 봤을 때는 9,200 이요?
근데 계약서 8,700 썼어요. 500만 원 다운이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계약서에는 그냥 1억 썼어요. 1 억이요 그냥 다 포함해서.
차값이 9,200이고. 아, 9,000.
그 사람 말로는 이제 예.
아니, 그 사람 말로가 아니라 선생님이 그 차를 얼마를 보고 가신 건데요?
저는 예 있어요.
계약서 사진 있나요? 하나만 일단 보내보실래요?
예 제가 저 서류들이 있어서 한번 보내 드릴게요.
문자로 좀 보내주세요.
알겠습니다. 예.
네.
예.
선생님, 시청에다 성능기록부 사인 안 한 거 민원 넣는 방법밖에 없을 것 같은데.
아 그것도 해 놨어요 시청에다가요.
네, 그거밖에 없는 것 같고, 요거는 제가 나서서 하기에는 안 맞는 내용 같아요.
아 저 예예.
죄송해요.
아 그래요?
네네네.
딜러분하고 그냥 저기 뭐 합의하는 게 어떻게 좋은 건가요?
뭐 환불을 못 받으면 얼마라도 받아야죠.
아 그래요?
네, 왜냐면 저희도 중고차 업을 하니까. 선생님 누가 저 소개시켜 주셨죠?
아니요. 저거요.
아, 구독하시는데 이걸 하셨어요?
구독자예요 저는.
그렇게 하지 말라고 내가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예? 아 그래요?
네.
<laughs> 저는요 이쪽에 딜러분 딜러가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네.
뭐 그냥
네, 그것도 뭐 민원 넣을 수는 있어요. 종사원이 없으면. 네네네.
사원증이 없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네, 그러면 그거랑 이걸로 이제 성능기록부 미교부로 이제 민원 넣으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환불 받으셔야 돼요. 아, 이게 왜 제 영상을 보는데 왜 자꾸 사기를 당할까요?
알겠습니다.
너무 속이 상하네요.
아니 그러니까 저는 이거 사고가 솔직히
네. 네. 아, 그 사고를 떠나서, 아, 그냥 왜 그런 데 가서 사시는지 제가 그게 이제 이해가 안 돼서.
예.
저희도 매매업을 하잖아요. 그럼 저희 와서 그냥 사시면 이런 일이 없잖아요.
그러니깐요. 그냥 저도 그냥 가기가 뭐해 갖고 시간대가 그래서.
아, 네네네. 민원으로 해서 환불 받는 방법밖에 없어요. 수리비하고 뭐하고 하면 다 배보다 배꼽 더 클 것 같은데.
수리비요?
근데 체크불도 들어왔다면서요.
성능보험이 아직 남아서 한 달이 안 돼서.
그걸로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수리가 안 되면은?
그러면은 만약에 안 되면 자비 수리하셔야 돼요.
딜러분이 해 주는 건 없어요?
그거는 뭐 저희 같은 데나 해주지 이런 데는 안 해줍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알겠 감사합니다. 예.
네.
예.
이거는 어디서 사셨어요, 차를요?
인천이요.
사고가 틀리대요?
성능 기록지를 지금 작년 거를 갖고 있어요. 그 작년에 샀을 때 갖고 있는데 그 딱 이제 중고를 이제 판매하려고 인제 갔는데 이제 매매센터 가니깐 운전석도 다 똑같이 다 사고 있고 트렁크도 사고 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차가 뭐죠, 차가?
K9이요.
이거는 거기 구입한 데다 얘기를 해보셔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언제 사신 거예요?
작년 7월 달에요.
아, 너무 오래됐네. 차 팔라고 할 때 누구한테 팔라고 하신 거예요?
친구요.
아, 그러면 친구가 장난치진 않았겠네.
예, 친구가 인제 거기 매매 단지 안에 성능 인제 보는 데가 있는데 네.
근데 이거는 그때 그 알선한 형님한테 얘기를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제가 나서기에는 어차피 딜러분 통해서 사신 거면 그분이 책임을 지는 게 맞죠.
아 그래요? 네네네. 네네.
이건 제가 해결해 드릴 문제는 아닌 것 같네요, 보니까. 그러니까 뭐 제가 팔았으면 제가 제 돈으로 보상해줘요.
아니 저는 근데 아 이게 보상받을 수 있는
그거는 이제 양심의 문제인 거죠. 이제 뭐 제가 판 거면 제가 뭐 50이 됐든 100이 됐든 손해 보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책임을 지든가 아니면 그 차를 그 당시에 팔았던 그대로 사고를 인정을 그대로만 해서 지금의 당시에 매입가로 쳐 가지고 차를 구입을 하면 되잖아요, 다시. 어쨌든 다른 딜러분들 껴 있어서 이렇게 된 거는 제가 나서질 않아요. 차를 차주랑 직거래를 했다 이러면 제가 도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근데 어찌 됐건 간에 중간에 그 알선하신 분이 계시잖아요. 그럼 이건 그분이 하셔야 돼.
네네.
그분의 할 일을 제가 대신할 수는 없으니.
그죠. 아니 그죠.
예.
알고 있는데 이게 보상을 받을 수 있는지 없는지 그게 인제 궁금해 갖고.
그거는 보상은 받을 수는 있고 없고에 대한 답을 제가 드렸잖아요. 양심의 문제라고. 그게 제 답입니다.
아 알겠습니다.
예. 그 형님께서 50이 됐든 뭐 얼마 뭐 단돈 80이 됐든 미안하면 줄 것이고 어찌 됐건 지인분이니까 나쁘게 하실 건 아니잖아요.
감사합니다. 네네.
그쵸? 그분의 양심에 맡겨야죠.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일단은 저 누가 소개시켜 준 건가요?
네네. 아니요. 같이 일하고 계신 분이 알려주셔가지고.
아 네네네.
네네.
일단 이거 A7 차 넘버 좀 알 수 있을까요?
하나만요.
네. 일단 시세부터 보고.
잠시만요.
본인 차이신 거죠?
아니요, 제 고객님 차여가지고.
거기 어디 업체인데요?
저희는 신차 사업부인데, 네, 중고차,
아 그러면 이거 본인들이 그냥 해결하시는 게 맞지 않나요? 본인이 고객이잖아요. 그쵸?
네네.
그러면 본인 그 신차 파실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러면서 이 일이 생긴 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아니요. 이제 신차를 판매하고 중고차를 처분하려는 중에 일이 터진 거예요.
근데 이건 본인들이 해야 되지 않을까요?
아유, 궁금해가지고 저희가 중고차 사업부가 있긴 한데, 고객님께서 계약금을 50만 원을 이미 받으셨대요.
그러면 50만 원 더 물어주고 4,650에 팔면 되잖아요.
그런 방법이 있는데 50만 원을 준 업체에서 이건 계약금을 돌려줘도 취소를 못 한다라고 나와가지고
그 배로 물어주는 배액배상이잖아요.
네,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려고 했는데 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본인들이 해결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내가 껴서 해줄 필요는 없는 것 같은데 왜냐면 업체가 껴있는 건 안 해줘요.
아,
나쁘게 얘기하는 건 아니고 본인들이 신차를 팔면서 마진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네네.
그쵸?
네네.
그럼 뭐 거기서 아니면 뭐 좀 보태서 해결을 해주시던지 그렇게 하시는 게 맞지 않을까요? 혹시 이분이 차를 뭘 사셨어요?
쏘렌토로 사셨어요.
아 예. 근데 이거에 대해서도 제가 저도 신차를 하는데 또 많이 먹었다고 또 확인되면 선생님들도 그것도 또 난처한 상황 될 것 같은데.
지금 중고차 판매금으로 수익을 내려고 하는 거여가지고.
예예. 그러면 선생님들이 잘못된 거죠. 본인들 수익 내려고 저한테 전화해 가지고 이거를 계약금 박힌 거 해 달라고 하면 그거 잘못된 거 아니에요?
<laughs> 알겠습니다. 아유, 궁금해서 문의만 들어본 거여가지고.
그쵸? 아 네네.
알겠습니다.
이거는 본인들 이득을 위해서 좋은 일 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그죠, 그죠.
네. 본인 마진 챙기려고 더 나올 것 같은데 4,650 보다도. 하여튼 알겠습니다.
네.
네. 예.
네, 여보세요?
그 이메일 보고 전화 드렸는데요.
네.
이게 어디 업체에서 사신 거예요?
업체는 수원이거든요.
광고를 혹시 뭐 보고 가신 건지.
카 보고.
이거는 근데 제가 그러면 환불 받아들이기 좀 힘들어요. 고장나면 그냥 본인이 고치셔야 돼요. 그러니까 만약에 저희한테 사셨으면 제가 해드리면 되죠, 그쵸?
아,
근데 이거는 뭐 차주들이 안 해준다는 분, 뭐 해준다는 분들도 간혹 있기는 해요. 좋은 성향의 분들도.
네네. 아,
근데 만약에 못 해준다고 하면 그거는 자비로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처음부터 애초에부터 이게 누유가 있으면 수리비가 많이 나오니까 그냥 안 사셨어야 돼요.
아,
요거는 제가 도움을 드릴 수는 없는 부분 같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선생님, 제가 그 일하고 있어가지고 정신이 없어가지고 안 된다고 방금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선생님이 이제 원래 거기 가서 그냥 차주분하고 거래한 거 아닌가요?
예, 예.
알선이 껴있는 게 아니라?
상사분, 예, 상사차, 네네.
예, 예. 그냥 차주분하고 어디서 사신 거죠?
그 수원, 그 거기 뒷건물이요. 예, 예.
뭐 거기서 보증을 안 해주는 거를 제가 받아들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아,
네네네. 다른 데서 사신 거는 <laughs> 거기서 안 해준다고 하면 제가 어떻게 손을 쓸 수가 없어요.
네.
처음부터 누유 있으면 안 샀어야 돼요.
아, 누유로 확인하고 갔었는데, 근데 성능,
그러니까 보증이 되는 걸 확실히 확인을 하고 사셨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 말로는 그 엔진을 뜯어봐야 아는 거라고 얘기하던데.
어찌됐건 간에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만약에 한 거면 제가 그냥 해드리면 되는데, 예, 다른 데서 이제 하시고 이거 보증 못 받고 수리비 나온 거에 대한 거 억울한 건 알죠, 저도.
아, 그래요? 네네. 아, 네네네네네네. 아, 잘 모르니까 이게, 네네네.
예, 그 심정은 아는데 타업체에서 사신 거는 그거 수리비 관련해서는 도움을 안 드려요.
네네.
죄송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예, 이메일은 받고요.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예, 그 유튜브를 저희 거를 보시고 다른 것도 많이 봤으면 그냥 유튜브 업체 가서 사시지 왜 굳이.
네, 안녕하세요. 그거 닷컴이라고 유튜브 업체로 갔는데 그쪽에서 직원분이 나오셔서 했는데 그것도 알선 딜러인 건 나중에 알았어 가지고.
이게 유튜브가 유튜브라고 같은 유튜브가 아니에요. 차 리뷰하고 이런 거 잘못 가면 안 돼요. 근데 이게 일단 다운 계약서예요?
그거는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그 차량 매입가를 보니까 1,500인데 판매가는 2,500이고.
계약서에 얼마 써져 있는데요?
아, 계약서는 2,500 써져 있어요.
아, 그대로 써 있고.
네네네.
이거는요 선생님, 성능장애에서 보상을 받으셔야 되고 자상사 차인가요? 아니면 타상사 알선인가요?
제가 그런 건 자세히 모르는.
이전되기 전 등록증 안 갖고 계시죠?
네, 그거는 없어요.
일단은 등록증하고 성능지하고 계약서 이런 것도 지금 문자로 빠르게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네.
제가 일정이 있어서.
지금은 없는데.
아, 일단은 되는 대로 보내주시고요. 성능장애다 보상을 받으셔야 되고 어쨌든 그분이 책임을 져야 될 것 같은데 어차피 그분이 보고 갔으니까 거기서 보상을 하는 게 맞아요.
네.
예, 딜러랑 성능장에서 보상을 하는 게 맞고 제가 좀 나서기는 좀 그래요.
아, 네.
왜냐면 타업체에서 사신 거라 그 사람이 고생해서 그 사람이 해결을 해야지.
아, 네네.
어떤 유튜버가 껴있는데 제가 좀 보상받아드리기에는 좀 약간 좀 상황이 그래서 서류 검토는 해드릴 텐데 보상을 해주는 건 거기서 해야 될 것 같은데.
애매, 아, 네네. 네.
저 같은 경우에 저희서 사시면은 성능자 사장님들이 저한테 하도 그 트집 잡힌 게 많아가지고 웬만한 보상을 다 해주는데 <laughs> 거기서는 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거기 업체에서 해야 되지 않을까.
아, 네네. 네. 네.
서류는 검토해서 어느 정도 제가 봐드리기는 할 텐데 보상까지는 제가 받아드리긴 쪼끔 이게 맞는 상황은 아닌 것 같아서.
네네네. 저도 예.
예.
네네. 최대한 빨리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다른 데 가서 유튜브 보고 사신 다음에 뭐 이렇게 뭐 "잘못 샀어요."
예예.
뭐 이런다고 해도 그거는 거기랑 얘기를 하셔야지 제가 해 드릴 수는 없어요.
음. 예.
뭐 애초에 저희한테 오셨으면 되는데 모르겠어요. 왜 안 오시는지 모르겠는데 꼭 딴 데 갔다가 이게 진짜 한 달에도 30 건 40 건 이래요. 딴 데 갔다가 아 그냥 좀 괜찮아 보길래 갔는데 역시나 잘못됐어요, 잘못됐어요.
아하. 예.
이게 엄청 많아요. 근데 이거는 제가 뭐 손 쓸 수가 없어요.
저도
뭐 갔다가 사기당하고 뭐 AS 다 안 해 주고 뭐 갔는데 뭐 된다 그랬다가 안 되고 뭐 이런 예예.
아 그런 부분.
근데 이걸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은 드리겠는데 이건 제가 진짜 죄송해요. 그냥 애초에 저희한테 하셨으면 제가 해 드리는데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도 한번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기회 되면 거기서 꼭 구입하겠습니다.
네. 네.
예, 감사합니다.
네.